예수의 어머니와 형제자매들. 주님은 정의와 공의를 사랑하시는 분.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이 온 땅에 가득하구나. 시편 33편 5절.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목숨을 부지하려고 무엇을 먹을까 또는 무엇을 마실까 걱정하지 말고, 몸을 감싸려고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말아라. 목숨이 음식보다 소중하지 아니하냐? 몸이 옷보다 소중하지 아니하냐? 마태복음 6장 25절. 따르는 자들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당신의 형제들과 모친이 밖에 서 있습니다. 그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나의 아버지의 뜻을 실천하는 여기 있는 이 사람들이야말로 나의 형제들이요 나의 모친이다. 이들이야말로 나의 아버지의 나라에 들어갈 사람들이다. 도마복음 99장 1절에서 3절. 스마트폰이 없어도 살 수 있지만 토양과 물이 없으면 우리 몸은 생존할 수 없습니다. 인간의 첨단 과학보다 신비로운 토양 속에 하느님의 사랑이 가득합니다. 풀과 나무, 벌레와 미생물이 모든 생명을 도우며 행복하게 합니다. 사람들이 먹거리에 더 많은 이윤을 창출하려고 토양을 훼손하고 동물을 학대하고 의복에 더 많은 이윤을 창출하려고 노동을 착취하고 환경을 황폐하게 합니다. 하느님의 뜻을 실천하는 사람들이 되어 사람의 몸과 목숨의 소중함을 받드는 삶을 살게 하소서. 당신의 진리 속에서 오늘도 자유인으로 살게 하소서. 아멘.